자, 이쪽으로 걸어가지고 저 위로 올라가가지고 가는 길인데, 저게 요 산이 일자봉이에요.
어, 어,
일자봉 가는 길이 쭉 올라가면 일자봉이 쭉 올라간다고 그냥 일자봉이.
어, 어. 아, 이게 지금 도보길이에요? 도보.
도보길이 저쪽으로 있다니까요.
아, 요 밑으로.
저 집 있는 데 있죠.
네.
요렇게 하면 여기 길이 있다니까.
어. 그러니까 저 산, 아, 밑으로.
산으로, 산 밑으로, 산으로, 산 있는 대로 저쪽으로, 산비 아래 저쪽으로.
어. 아. 근데 저기 걸어가면 아름답긴 하겠다. 야, 한적하고 좋긴 하겠네. 아, 여기는 지금 차도로 가고 있는데 그 옆에 나란히 그 나란히 나 있는 길 차도로 가고 있습니다.
저 나무 숲 때문에 저 소로길이 안 보이는데, 또 도보로 가는 길이 안 보이는데.
어, 나무 숲 때문에. 오, 그렇구나. 더 잘 보인다. 창문을 내리니까 더 잘 보이네. 그죠? 오, 선명하다. 어, 여기 선명했어. 더 좋네. 배경은 다시 신기하다.
저게 이제 이 산이 이제 일자봉,
음, 이거 야, 일자라서 그래요, 상이? 상, 정말 특이하다.
산이 일자로 쭉 산 봉우리까지 간다고 일자봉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특이하다.
운동들을 저기서 상당히 많이 하죠.
특이하다.
사람들이 저로 많이 등산 길이 그렇게 어려운 길도 아니고 길이 좀 편안하고.
어, 일자봉이네. 어, 그렇네.
아까 우리가 요 밑으로, 요 다리 밑으로, 저쪽 길 건너, 요 다리 강 건너 다리 밑으로 길이 걸어가는 좁은 길이 있어요.
어, 응. 아,
그렇게 해서 이렇게 빙 도는 거예요.
어,
그 사람들이 이제 좁은 길로 가지고 요렇게
어, 저기 있다, 걸어.
길이.
저쪽으로 쭉 나가나?
여기 이제 부산 가는 쪽이죠.
어, 그러니까 지금 좌측에서 우측으로 가는 거야.
그렇지.
아,
올라가면 대구.
아, 아, 대구랑 부산 다 뭐 대도시.
그렇게 남강으로 가는 저 양쪽으로 이렇게.
응. 어, 지금 비가 살짝 와. 비가 와가지고 색깔이 더 선명해요. 아무래도 초록색이 지금 여기는 밀양시 내에서 조금 외곽인 거야. 아, 집들 안 보여. 집들은 안 보여. 푸른색만 보이네.
가든, 암새들 가든이라고 손님이 상당히 많죠.
네. 가든 식당이네.
예, 상당히 사람들이 많지.
네.
손님이 많고. 저기 건물 저게, 저기 양궁장이 팔터, 양궁에 팔터, 양궁 팔터.
흰색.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저런 모양이야, 다. 어, 저 팔수,
여기 차 보세요.
어, 주차.
여기 지금, 여기가 이제 강에 사람들 봐요.
어, 응.
강에.
어, 캠핑.
비서지.
그래.
여기 사람들이 많이 타봐요.
어, 강물에도 들어간다.
여기 강에 이제 봐요.
어, 지금 휴가철이야.
지금
오늘 8월 1일입니다. 이번 주 한 주 휴가철입니다.
어디 평상 같은 것도
피크, 휴가철 피크. 어, 야, 많이 온다.
평상에 이거 사람 엄청 많아요.
어, 이게 지금 내일 월요일도 있을 거야. 왜냐면 지금 휴가철이야.
여기 이쪽에도 있고, 다리 밑에 사람들.
오, 응, 응. 이게 무슨 강이죠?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가면은 또 남천강 쪽으로 남천강 쪽으로 보이는 거예요.
어, 아, 이게 남천강이구나. 어,
여기
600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암새들 다리 제가
시속 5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그쵸. 암새들 다리 밑.
암새들 한강
오, 사람들 많이, 가까이 많이 나와.
이쪽에도 있고,
여보세요. 거기에 그 어제 뭐 그 냉장고에 그 붙은 거 없나?
이쪽에도 있고.
그리고 그 붙어가 있는 거 뭐 없나? 그 뭐 시키는 거. 많죠.
네, 많아요.
800원 중에 8병에 또 뭐가 있대?
음.
뭐
지금 우리는 금시당길이지.
아, 금시당.
어.
이제 금시당.
팔경이에요? 아니면 도로예요? 여기 뒷면을 보면 저 금시당길 있고, 그다음에 추화산 추화산성길, 그다음에 영남루 수변길.
아니, 저 추화산은 아까 그 말하는
어,
그 저 뭐야 그 공원인데 그쪽으로 올라가면은 그게 추화산에 그거 저거 있고 한데 이거 월정 단풍 가는 거야 이게.
어, 응, 응.